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오늘 군수공장 공략 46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조금 찾아보니까 11월 16일인가 올렸던 영상이라 거의 흡사한 배치예요. 방어타워 위치만 조금씩 다르고 거의 동일한 배치인데, 이렇게 배치가 동일하면은 공략 방법 자체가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슈퍼셀이 새로운 배치를 좀 만들어야 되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laughs> 계속 드는데, 새로운 배치가 점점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서 제가 군수공장 공략 영상을 계속 올려야 되나 하는 약간 그런 의문도 조금 들거든요. 하루빨리 조금 새로운 배치가 나와서 좀 다른 공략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일단 오늘 군수공장 공략은 여기 이렇게 보호막 생성기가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본부 HP는 18만에 43만 2천, 61만인가요? 61만에 보호막이 183만 6천, 합하면 240만 50만, 245만 정도 되겠네요. 자, 오늘 배치 자체가 일단은 뭐 생성기가 있기 때문에 생성기를 부수고 딜을 하던가 아니면은 생성기를 놔두고 프리 딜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방어타워 배치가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런처 두 개 없으면 우측은 주카로 그냥 밀고 가는 것도 괜찮은 지금 상태고, 그리고 원래 이쪽에도 런처가 4개 있었는데 오늘은 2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런처 2개도 오늘은 해킹으로 제거하는 거 괜찮을 것 같고, 그러니까 1턴에서 여기 있는 런처 2개 해킹하고 우측을 밀고, 그 다음 2턴에서도 여기 있는 런처 2개 해킹하고 우측을 계속 미는 약간 그런 방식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grappler가 있어가지고 마지막에 완전 프리 딜은 안 되겠지만 지금 본부 HP가 한 240만 요 정도 되긴 해도 요거는 우측만 다 밀고 가면은 충분히 끝낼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해킹하고 미는 굉장히 단순한 플레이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새로운 배치가 좀 필요해요. 자, 1턴에서는 일단 여기 있는 런처 2개 먼저 제거할게요. 여기 일단 지뢰는 냉동탄으로 제거해주고, 아, 냉동탄은 언제 없어질지 좀 궁금하네요. 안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grappler에 끌려갈 수 있으니까 연막 조금 안전하게 사용할게요. 그냥. 자, 여기서 멀리 있는 얘부터 해킹을 해주고, 아, 이거 포탄 한 발 사용해야 되겠구나. 말씀드렸죠? HP가 많이 줄어져 있는 애를 우선으로 해킹하기 때문에 요렇게 하면은 연타로 해킹했을 때 타겟팅 안 해줘도 돼요. 그냥 얘를 바로 공격합니다. 런처를.
그렇죠. 두 개 바로 해킹해버리죠. 이렇게 두 개를 제거해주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이쪽에 grappler 두 개 있는데 얘네가 계속 조금 끌고 갈 거기 때문에 일단 얘네부터 잡고 우측으로 가서 밀고 올라갈게요. 이것도 내릴 때 일단 연막 하나 잠깐 사용할게요. 내리는 동안 또 끌려가는 것도 약간 막아줘야 되니까 여기서 내리는 애들 좀 끌려가겠네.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해주고 살짝만 여기로 이동을 해주고, 자, 여기서 grappler 두 개만 잡고 우측으로 좀 빠져서 밀고 갈게요. 미는 것도 그냥 단순히 미는 것보다 특정 방어타워 먼저 조금 제거하고 미는 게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grappler 두 개가 아마 살아있으면 계속 끌고 갈 거라서 그냥 요렇게 먼저 조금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동, 연막 조금 더 사용해 줄게요. 자, 이제는 연막도 에너지가 조금 많이 필요한 상황이니까 요렇게 두고, 여기 지뢰 제거도 해야 되니까 냉동탄 한 방 써주고요. 이러면 grappler 공격 속도가 느려지겠죠? 아, 그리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요런 배치 때 화염방사기가 주카보다 사거리가 짧지만 주카가 이렇게 수가 많을 때는 앞으로 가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화염방사기에 많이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쇼크를 조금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안전하게. 이렇게 단순히 밀고 가면 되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진짜 쉬워요. 공략 자체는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 크리터 있으면 하나 던져주면 진짜 좋겠는데. 많이 죽네. 어우, 보초탑이 9개가 있어가지고 주카가 많이 죽네요. 자, 여기서 진짜 많이 밀었죠. 근데 벌써 17포인트. 괜찮아요, 이 정도면. 자, 그리고 이쪽에도 쇼크 한 방 해주면서 박격포가 날라올 수 있으니까 살짝 포격은 굳이 오늘은 할 애들은 없어요. 포격을 할 애들은 없긴 한데 에너지가 조금 남을 것 같긴 하네요. 박격포 한 방. 아우, 다 죽네. 자, 이러면은 포격 어디다 하지? 포격할 데가 없는데? 포격할 데가 없는데 여기 박격포 쪽에 하나 쏘고, 이따 런처 해킹해야 되니까 런처 두 개 그냥 포탄 한 방 써주고 여기 박격포에 또 포격 한 방 할게요. 에너지가 남아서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바로 직관을 할게요. 빠르게 공략해야 되니까. 이 턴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있는 런처 두 개를 해킹하고 우측을 더 밀 거예요. 여기 런처랑 레이저를 포격으로 제거해도 괜찮긴 한데 HP가 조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레벨 낮을 때는 포격으로 제거하는 거 좀 부담스럽고, 여기 지금 사거리 보시면 런처는 본부 공격할 때 주카가 어디서 자리를 잡든 조금 닿아요. 근데 레이저는 여기 석상 이쪽에서만 자리 잡으면, 석상 아래쪽에 자리 잡으면 사거리 안 닿거든요. 여기 쇼크 런처랑 이 레이저 사거리 밖에서 자리 잡고 그냥 프리 딜, 완전 프리 딜은 아니지만 요 grappler에 조금 끌려가긴 하겠지만 프리 딜 하면은 이거 충분히 깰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이게 포격 레벨이 낮을 때는 침투하는데 에너지가 조금 들어가도 해킹으로 제거하는 게 더 좋아요. 아, 멀리 있는 애 먼저 찍을 걸 그냥 그랬나? 상관없어요. 이게 진짜 너무 많이 했어요. <laughs> 너무. 해킹 눌러주고 여기서 바로 타겟팅 해주고, 자, 그리고 연타 지금 둘 다 HP 줄어져 있죠? 런처만. 이러면 또 바로 런처 두 개 해킹돼요. 잘못 눌렀다. 한 번 더 눌렀어. 강화대포 이거 안 없애도, 이거 큰일났다. 아, 이거 큰일났네. 강화대포로 런처 잡아. 아, 하나 못 잡는다. 이건 좀 제가 실수했네요. 강화대포 하나까지 해킹을 해버리는 바람에 런처가 제거가 안 됐어요. 근데 뭐 HP 지금 보니까 많이 줄어져 있어서 이거는 포격하면 되겠네요. 근데 이거 포격하면은 지금 저는 에너지가 안 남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이거 포격 한번 해볼게요. 이러면 그냥 이 턴은 요렇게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유닛 안 가도 하나만 쏠걸. 아, 전체적으로 에너지 낭비가 좀 심한데? 자, 이러면 이 턴은 그냥 요렇게만 하고 끝낼게요. 굳이 병력을 지금 이 에너지 가지고 내리는 건 현명한 선택이 아닐 것 같기 때문에 여기 방어타워 조금만 더 포격해주고 그냥 이 턴은 요렇게 마무리할게요. 네, 방금 직관한 애들인데 다이 아깝잖아요. 요렇게 죽으면. 자, 2턴 그냥 이렇게 끝내고 3턴에서 그냥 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버스파크 데이랑 같이 갈 수 있겠죠? 오늘은 에버스파크 데이랑 가도 괜찮겠네요. 아, 근데 여기 레이저 두 개 이따 사거리 조금 체크해 봐야겠네요. 자, 우측으로 가서 밀고 가면 돼요. 이것도 그냥 쇼 치면서 밀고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침투해서 자리 잡은 상태에서 미는 게 훨씬 좋아요. 이게 막 쇼 치면서 밀고 가시는 분들 계신데 그렇게 가면은 쇼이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에너지가 5씩 증가하고 스킬 자체가 되게 좀 비싼 스킬이기 때문에 에너지 낭비가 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막이랑 섬광탄으로 침투해서 자리 잡은 상태에서 공격하는 게 훨씬 에너지 사용하는 게 효율적이에요.
자, 그리고 이쪽에 쇼크를 한 방 더 해주고 쭉 밀고 가면 돼요. 그냥 크리터가 어그로 끌어주죠. 자, 그리고 이쪽에 박격포에 한 방 더 쇽 해주면은 4개 다 묶였죠? 자, 이러면은 거의 끝났죠 이제? 아, 근데 지금 살짝 불안한 게 이 레이저인데, 혹시 크리터가 레이저 사거리 들어갔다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자, 여기 냉동탄 한번 쓸게요. grappler가 자꾸 좀 끌고 가고 있는데 속도를 좀 늦춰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위쪽으로 더 가면 여기 레이저 사거리 다 할 수 있거든요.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자, 지금 에너지가 엄청 많이 남았어요. 112 남았어요. 112. 이건 그냥 쇽 치면서 밀고 가면 돼요. 와, 이거 이번에 끝나겠는데 잘하면? 그쵸? 크게 어렵지 않아요. 배치 자체가, 어우, 이거. 야, 이거 위험한데 이러면? 야, 이러면 살짝 위험합니다 지금. 크리터가 이 레이저 사거리에 살짝 들어가요. 자, 여기 대포 2개까지만 딱 잡고, 제가 딜하는 자리는 여기에요. 여기서 딜할 거예요. 여기서 딜하면은 괜찮아요. 레이저 안 닿죠? grappler가 좀 끌고 가긴, 아우, 아우, 다행이다. 아래 레이저도 크리터가 지금, 야, 각도가 진짜 좋네. 아, 닿는구나. 아, 약간 닿네요. 에너지 있지? 이거 쇼크 좀 사용하면 되겠구나 그냥. 에너지가 있는 걸 깜빡했네요. 자, 그냥 여기 grappler 쪽에 쇼크 치면서 이거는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끝내면. 또 늦었다. 요렇게 해킹을 한번 해서 어그로 한번 끌어줄까요? 해킹으로 어그로 좀 끌어주고, 죽어버렸네. 자, 냉동탄 한 방 써주고, 쓸 수 있는 거 다 써주면 되죠 그냥. 자, 지금 본부 HP 거의 다 빠졌어요. 자, grappler에 계속 조금 끌려가긴 하는데, 와, 요거 요번에 끝냈으면 좋겠는데, 주카 또 직원하는 건 약간 좀 다이아 아깝고, 아까 중간에 퇴각하고 다시 와도 되는 상황이긴 한데, 그냥 3턴에 끝내고 싶어서 요렇게, 아, 이거 끝났네요. 이러면 냉동탄 맞아서 grappler 공격 속도 굉장히 느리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은 3턴 만에 공략이 되네요. 참 쉽죠? 이게 진짜 새로운 배치가 안 나오면은 제가 공략하는 방식도 그냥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저렙이나 중저렙에서는 조금 공략하는 게 우선이고, 고렙 계정에서는 약간 예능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괜찮은데, 중저렙에서는 군수공장에서 주는 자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공략을 우선시 해야 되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새로운 배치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많이 늦었어요. 이미 지금 나왔던 배치들이 다 제가 웬만큼 공략 영상을 <laughs> 올렸던 것들이어서 신선함이 크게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은 주카와 에버스파크 대위만 사용해서 3턴 만에 굉장히 쉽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제가 2턴에서 해킹 실수를 한 걸 생각하면은 저보다 레벨이 조금 낮으신 분들도 제가 실수했던 부분을 안 하시고 그러면 3, 4턴이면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였다고 생각이 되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군수공장은 빨리 조금 새로운 배치를 내놨으면 좋겠어요. 작전 같은 경우도 새로운 맵들이 많이 필요하지만 군수공장은 진짜 좀 새로운 배치가 나와야 되는 시점이 저는 한참 좀 지났다고 생각해요. 이게 조금씩 모양을 다르게 해서 방어타워 배치만 바꿔도 조금 난이도가 달라지는데 지금 사용되는 배치들 자체가 너무 오랫동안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재미가 없다는 느낌이 있어요. 좀 새로운 컨텐츠들이 빨리 많이 추가가 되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도 조금씩 약간 지루함을 <laughs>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슈퍼셀이 조금 새로운 재미를 붐비치 게임에도 많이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는 부탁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